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승패 프리뷰 팔월 십일일 십이일에 유로파 각각 두 경기씩 네 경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저희가 예상한 대로 올라올 여덟 팀이 모두 올라왔습니다. 첫 경기 맨유 대 코펜하겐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유는 지난 린츠와의 홈경기에서 일 점 칠 군 정도를 출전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죠. 의외로 치열한 접전이 계속되었지만 역시 한 방을 결정지어줄 수 있는 선수들의 유무는 큰 대회에서는 유난히 크게 작용합니다. 이번 경기는 올드 트래포트에서 펼쳐지는 첫 경기이니만큼 베스트 십일이 모두 정상 출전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그린우드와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티치의 허리라인이 지난 경기 휴식을 취한 만큼 이번 경기 백 퍼센트의 활약을 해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며 코펜하겐의 상대로 점유율에서 확실한 우위를 가져올 것이라 생각이 되네요. 어, 일, 이 년 전 유로파에서 자구, 자주 사고를 쳤던 맨유의 경기력과 현재의 경기력은 현저히 차이가 나는 것이 사실이죠. 물론 긍정적인 의미로요. 코펜하겐 또한 무시하기 힘든 팀입니다. 지난 경기 바샥세히를 상대로 세 골을 폭격하며 특히 윈드 선수의 멀티골이 빛났죠. 덴마크 리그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강점이 있는 팀이긴 하지만 비엘 선수와 제카 선수가 이끄는 수비라인은, 어, 현 이피엘 탑 수준으로 꼽히는 맨유의 허리라인을 공략하기에는 다소 힘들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 게다가 코펜하겐은 지난 경기 베스트 십일이 모두 총출동하였기 때문에 맨유보다 지금 체력적 부담이 더 큰 것이 사실이죠. 뭐 빈트 선수가 전방에서 분전하고 있긴 하지만 맨유의 탄탄한 포백을 뚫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이번 경기 맨유의 무난한 승리를 예측해봅니다. 이어서 십이일에 두 번째로 인터밀란과 레버쿠젠의 경기. 인터밀란 대 레버쿠젠. 인터밀란은 최근 다섯 개, 다섯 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죠. 정말 말도 안 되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다섯 경기 동안 상대했던 팀들이 헤타페, 아탈란타, 그리고 나폴리, 제노아, 피오렌티나 였다는 점에서 더 좋은, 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유로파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팀인 인터밀란은 최근 공격력 또한 물이 오른 선수들이 많습니다. 루카쿠와 라우타로 선수는 유로파보다는 챔스가 더 잘 어울리는 선수들이죠.
에릭센 선수가 지금 후반 교체되어 들어가는 정도의 두꺼운 로테이션을 자랑하는 허리진까지 구축하고 있습니다. 변형 쓰리백이 지금 완벽하게 팀에 녹아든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죠. 레버쿠젠을 상대로도 실점하지 않을 만한 피지컬 갖고 있는 윙백들의 존재는 인테르에게 상당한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 레버쿠젠은 인테르에 비해서는 다소 불안한 경기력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뭐 사실상 공격력 부분에선 문제가 많이 드러나고 있죠. 네 경기에서는 단 두 골만 득점했고 상대팀 또한 마인츠와 레인저스였다는 점에서 다소 물음표를 남길 수 있습니다. 지난 경기도 디아비 선수가 득점을 올렸을 뿐 스트라이커의 득점에는 또 한 번 물음표를 남겼죠. 싱크하벤과 멘더 선수가 이끄는 수비라인 또한 루카쿠와 산체스, 라우타로 선수가 충분히 공략할 만큼 헐겁다고 할 수 있겠죠. 멘더와 타프소바 선수는 측면에서 다소 느린 발로 고전하는 경기가 많기 때문에 인테르의 중원에게 좋은 먹잇감이 될 수 있죠. 따라서 인테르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십이 일로 넘어와서 십이 일 경기 중에 샤흐타르와 바젤의 경기. 샤흐타르는 지난 경기 볼프스부르크에게 세 골을 폭격하며 볼프스부르크와의 두 번의 맞대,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하고 승격했습니다. 우크라니아, 아, 우크라이나, <laughs> 우크라이, 우크라이나 리그라고 절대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니죠. 타이손과 스테파넨코, 패트릭이 이끄는 센트라인과 확실한 스트라이커 주니오르의 존재는 어떤 팀에게도 위협이 될 만한 선수들이죠. 다만 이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다소 물음표를 남기는 경기들이 있긴 하지만 홈에서만큼은 실점하지 않는 경기가 많습니다. 어, 마트비엔코와 도도 선수가 지난 경기 볼프스부르크의 측면을 완벽하게 틀어막는 수비력 보여줬기 때문에 기대를 걸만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뭐 바젤 또한 단연코 무시할 팀이 절대 아닙니다. 비록 다소 하위리그에서 경기를 치러오고 있는 점은 사실이긴 하지만 지난 경기 프랑크푸르트를 포함 다섯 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기록하고 있고 더 고무적인 부분은 다섯 경기 동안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다는 점이죠. 어, 아르투르 선수와 프레이가 전방에서 분전해주고 있지만 공격력 자체는 그다지 뭐 파괴적이지는 않으며 매 경기 한두 골 정도는 합작, 합작해줄 만한 경기력 가지고 있죠.
미드메르와 쿠마트르 선수의, 쿠마르트 선수의 센터백 라인이 샤흐타르의 공격력을 어느 정도 막아내느냐가 이 경기의 관건이 되겠네요. 첫 경기이니만큼 난타전보다는 다소 저득점 흐름에 조심스러운 경기를 치를 것이라 예상이 되네요. 이어서 울버햄튼과 세비야의 경기. 울버햄튼은 지난 경기 또 한 번 극강의 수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올림피아코스를 상대로 철저히 틀어막으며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았죠. 다만 또 한 번 공격력에서 물음표를 남겼습니다. 트라오레, 히메네즈, 네베스, 무티뉴 등 대부분의 공격진이 지금 총출동을 하였지만 전반 육 분 히메네즈의 피케이를 제외하고 단 한 골도 득점하지 않으며 게다가 유효, 위협적인 유효 슈팅조차 몇 차례 때리지 못하며 경기를 그대로 종료시켰습니다. 뭐 실리축구라면 실리축구라 할 수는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공격력이 강한 팀에게는 번번이 한두 골 실점하는 팀이기 때문에 뭐 공격력에서 조금 더 끌어올리지 않으면 세비야에게 끌려가는 양상의 경기를 할 확률이 너무나 크네요. 상대적으로 강팀들에게는 클린시트로 경기를 마감한 기억이 꽤 오래되었습니다. 세비야는 지난 경기 전반에만 두 골을 몰아치며 로마에게 이 대 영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정말 압도적인 경기였죠. 슈팅수 십 대 사를 기록하고 그리고 유효 슈팅수는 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예상보다 이 경기가 가장 큰 차이를 불렀다고 생각이 되네요. 오캄포스와 엔네시리가 이끄는 공격진과 바네가, 호르단, 페르난도 이 세 명이 이끄는 미들진은 미드필더보다 미들라이커라고 불러야 어울리는 선수들입니다. 어, 분명 울버햄튼이 미드필더와 수비라인의 장점이 강점이 있는 팀이지만 패배해본 기억이 꽤 오래된 세비야에게 지금 위협감을 줄 수 있을지가 의문이네요. 이번 경기, 어, 결정적인 한방에서 차이를 불러온 선수들이 세비야에게 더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세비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